이야, 이거는 아, 이거 감지 못할 수도
이제이.
이제이가 모르는 것 같은데요?
있어요. 예, 아프리카 프릭스가
아,
이거 모르는 것 같아요.
좋아하는 위치라서.
네.
아, 예, 이거는 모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쪽 지역에 총구, 어, 아주, 예,
아, 어, 근데 발소리를
오, 네.
예, 건너편 건물에서 발소리 났어요.
들려줘서.
이건 아는데, 근데
근데 아,
아래쪽, 아래쪽.
아래에 있거든요? 아래에 있어요.
예,
아래에 있는 걸 모르는 것 같은데.
아,
그래도 빼고, 아!
아!
마차오 선수의 수류탄.
마차오에.
햄마가 또 너무 신이 나는 듯한 그런
아, 그러게요.
음.
위치인데요.
예. 예.
자차를 좀 많이 들었나요?
어?
예. 어, 이거 롱디디!
오, 롱디디.
그 다음에 땅을 쏘고 왼쪽에서
자, 백업 자원들이, 와!
아, 백업하는 거 보세요. 오늘 진짜 패트리코 노드 말이 안 되는 경기력이에요.
장난 아니네.
너무 좋아요.
예, 경기력이.
포에임을 이렇게 세 명을 그냥 아무 피해 없이.
와!
자, 갑부이 피오.
어. 갑부이와 피오의 거리가 좀 가까워지고 있는데.
아! 아!
아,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수류탄! 수류탄! 뒤쪽에서 올가매고 한 대만, 한 대만!
자, 에이치비 얼마, 아하,
와,
아!
피오!
포에이엠!
피오. 아래쪽이냐 위쪽이냐? 어, 이건 아래쪽이에요.
아, 네.
예, 가운데 근처에서 한번 크게 훑으면서 중앙 부분에 아무도 없다는 거 알아요?
와, 이노닉스.
이노닉스.
아, 아프리카프릭스 안 풀리네요.
네, 젠지 페이스 괜찮은데요?
네. 그...
자, 그리고 그리핀.
흔한 아,
아, 이거
아, 그리핀.
아, 아!
화염병 던집니다.
안쪽은 클리어가 되면서 예, 아웃이죠.
어?
이러면 네, 그거 상상해서 던지는 이 히카리 선수의 수류탄.
문 밖으로 나오고 있는데요. 불이 붙은 것 같습니다. 수류탄 하나 더. 와, 완벽했습니다.
와!
한 번씩 주고받았거든요.
그렇죠.
근데 패트릭 코로드가 일단 밀어붙이고 있는 그림이긴 합니다.
자, 그리고 한번 오, 세스!
붙는데 성공했거든요. 오, 그래도 세스!
자, 롱디디 기절.
세스!
저 보이죠?
방해하러 온 거예요.
예, 엑스디디의 머리만 때려줄
네.
네, 방해하러 온 거예요.
수 있다면 예, 좋은 흐름 자체를 막을 수는 있어요. 로키에게 맡겼습니다, 여기.
자, 안전구역 바뀌었고 엔투스는 창고에서 이미 빠져나왔습니다.
자, 야, 참.
네. 린슌, 와, 린슌.
아,
아니,
와, 템바.
아니 뭐 이렇게 쉽게 정리를 해요.
전, 아, 전담만큼 가요, 진짜 선시터.
네.
나중에 젠지와 킬로그가 올라오면 그때 타이밍 노려서 올라오는 거. 이게 한국 팀들에게 가장 치명적일 것 같아요.
오, detonator 게이밍 화이트!
와, 데토네이션 게이밍 화이트.
자, 요거, 요 싸움이 예,
자, 이 전면전
와, 피오.
진검승부입니다, 사실. 이 게임의 진범, 진검승부고 여기에 킬로그 올라오면 멀티서클 게이밍 출발합니다. 조심해야 돼요.
뒤쪽으로 돌아오고 있는 엠씨지.
네, 젠지가 지금 빠르게 쓸어가면서 피해 없이 쓸어낸다면 멀티서클 게이밍의 그 야욕 자체는 막아낼 수 있겠지만 이미 서, 썸머 선수와 탱크 선수가
아쿠아파이브도 기절이에요.
네.
왔어요!
자, 피오가 어, 예.
아, 피오와 이노닉스 기절.
히카리 선수 혼자 남았는데 이거 운신의 폭이 너무 적어요. 아, 오프로드 이 주도권.
자, 케일이 에비백을 기절시켰어요.
실제로, 예, 실제로 템바를 보고 있는 엔투스, 이거 굉장히 현명한 선택이에요.
네.
경쟁자를 직접 제거.
저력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자, 얼굴 오, 보였어요.
와, 못 드러내요. 못 드러내요, 이거.
보였어요.
탱크?
와, 진짜 헤드라인 진짜 무섭게 보네요.
와!
무섭게 봐요.
와, 밍밍의 기절.
와, 진짜.
그리고 아, 들어오는 것까지 예상하고 있었습니다.
아!
서머.
견고합니다, 멀티서클 게이밍.
멀티서클 게이밍 만약 이번 라운드 우승 가져가면 거의 이십 점 이상 가져가게 되는 건데요.
야, 그런데 로키가
자, 로키?
자, 슈퍼플레이의 달인 로키가 한번 확킬!
로키?
로키 하나 위쪽.
어, 위에 위에 조심.
야, 두 명을 잡아내면서 젠지 오킬.
야,
지금 detonator 게이밍 화이트가 몸을 드러내면 다른 저지대에 있는 어, 다른 적들이 쏠 수 있기 때문에 함부로 적극적으로 엔투스를 견제할 수 없어요.
자, 템바도 계속 예, 이동하는데 좀 불안감을 느껴요.
예, 무시하죠. 예,
자, 루렌 차량으로 이동하는데 오피지지가 근처에 있습니다.
예, 이건 무, 예, 무시하고 템바가 가서 눕는 판단이 정확한 판단입니다.
자,
그러면 엔투스가 올라서서
자, 오피지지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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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나요?
자, 투척무기 있나요? 투척무기 있어요. 탱크 확킬 로키.
로키! 로키!
자, 그런데 성장이 누웠습니다.
예, 로키 이렇게 어려운 상황에서 진짜 와.
어!
자, 섬광탄이죠?
아, 이거 정통으로 맞았어요.
아, 섬광.
자, 기다리면서
네.
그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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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천천히.
같이 같이 맞췄어요.
그래도
같이 맞췄어요.
네.
피해 피해 안 입었거든요. 피해 안 입었어요.
네.
자, 로키의 이배!
로키!
이배 명품이거든요. 자, 연막탄.
자, 아, 이제 이제 회복, 이제 회복.
자, 왼쪽으로 돌아왔는데요. 어, 헤드 맞춰요!
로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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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좀 오래 쏜 것 같아요.
아, 이거 한 끗, 한 끗 차이였는데 이거.
야, 예.
자, 이브레게한테 맞았어요.
그러니까 저는 이쪽 라인까지, 예, 이쪽, 어, 예. 어우,
어, 루렌에게 맞았습니다.
네.
야, 진짜 날카로운 거 보세요.
테일까지.
네.
와, 야,
그리고 알파카가 히카리 쪽으로 붙는데요.
아, 템바 무섭습니다.
네.
어?
히카리, 아, 차량으로.
쳐버렸어요, 쳐버렸어요.
네.
<laughs> 네.
하하. <laughs>
쳐버렸어요.
네.
네. 자, 어떻게든 그래도.
아, 이거 템바가 템바가 아, 린슌 그로자로.
아, 에오 기절. 와,
아.
아, 템바 진짜.
린슌.
아, 이거는 저는 아, 물론 이제 리스크가 좀 높은 플레이이긴 했어도 글쎄요, 이제 오피지와 템바가 서로 눈 마주치게 하고 엔투스가 좀 위쪽으로 올라가는 게 좋지 않았나.
아예 북동쪽으로.
너무 템바의 템포와 상황을 신경 쓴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지금 템포가 장난 아니에요.
아.
아, 킬 주지 않고 떠납니다.
아,
오, 올라가요.
자, 자신감 있게 한번. 그래서 아,
어!
아.
센스가 왜
아니!
자, 그래도 덤보.
이러면 템바만 좋은 일 시키는데요.
아, 예, 그렇죠.
아, 이 대 일입니다. 이 대 일.
네, 덤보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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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템바
아, 아, 템바
템바 e스포츠.
e스포츠.
e스포츠.